자, 오늘 산행은 통영을 해서 욕지도 천왕봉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저는 코로나19 산행을 준수한 산행을 하고요. 45인승 산행을 절대로 하지 않고 사회적 거리를 하며 사람들이 오면 2m 떨어지어서 산행을 한답니다. 자, 오늘 욕지도로 출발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욕지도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하고 슬기로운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욕지도입니다. 욕지도. 자, 안전산행을 위해서 항상 우리 방역에 힘쓰고, 자, 구사 마스크를 쓰고 그래 다녀야 됩니다. 자, 쑥도 나고 봄이 왔습니다. 항상 조심산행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 우리 욕지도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욕지도 천왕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나무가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자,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무리한 산행을 하시면 탈진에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잠시 어지럽거나 하면 잠시 쉬어가는 센스, 천천히 조심 산행을 하는 슬기로운 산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무리한 산행은 건강을 챙기려 하다가 자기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자, 욕지도는 통영에 있는 섬입니다. 통영에 있는 섬. 자, 옛날에는 여기 있는 섬이 고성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성군이었는데 다시 통영으로 반환했고요. 인구는 1694명 정도 됩니다. 세대는 866세대가 살고요. 여기 사시는 분이 대부분 어업으로 종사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제 3 함대가 육군 제3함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자, 욕지도 천왕봉 정상으로 계속 올라가 보실게요. 자, 욕지도 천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해발은 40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자, 제3사, 제 해군 제3사령관이 있기 때문에, 함대가 있기 때문에 정상에는 못 올라갑니다. 못 올라가고 사진을 촬영할 수 없게 해서 정상 쪽으로는 사진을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는 이만큼 주었습니다. 네, 조선 숙종임금 그 통제사가 이세선이라는 사람이 욕지도에 와서 진영을 설치하였다고 합니다. 여기 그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정도로 욕지도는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욕지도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 이만큼 좋고요. 자, 행복하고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산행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연화봉에서 본, 보도감에서 본 해돋이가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게 자, 하루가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용머리에서 본 해돋이 모습입니다.